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시작도 중요하지만 어려운 현실에 부딪혀 폐업을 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폐업을 하시게 되면 사업상 가지고 있던 재화에 대해 세법상 어떻게 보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세법상 폐업을 하게 되면 자기 생산, 취득 재화 중 남아있는 재화는 사업주에게 공급된 것으로 보아 과세하고 있다는 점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여기서 자기 생산, 취득 재화란 매입세액이 공제된 재화를 뜻합니다. 무작정 사업이 어려워 폐업하시게 되면 폐업하면서 남아있던 재화에 대하여 부가세 과세될 수 있다는 점 기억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공급시기 및 과세 표준은 어떻게 계산될까요? 재화의 경우 시가를 적용합니다. 업태별 시가 기준으로 남아있는 재화에 대하여 부가세를 내야 하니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감가상각 자산의 경우 폐업시 잔존재화는 건물과 그 밖의 감가상각의 경우 계산서식에 따라 남아있는 금액에 대하여 부가세를 과세하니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계산서식에 따른 예시를 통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일 년 일 기 그 밖의 감가상각을 취득한 홍길동 씨는 이십이 년 일 기 폐업을 하게 됩니다. 그 경우 홍길동 씨는 얼마의 세금을 더 납부해야 할까요? 정답은 오십만 원의 부가세를 납부하여야 합니다. 계산서식을 통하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홍길동 씨의 경우 이 과세 기간 동안 자산을 보유하였습니다. 과세기간은 육 개월을 일 과세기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산 산식에 따라 계산하게 되면 오백만 원의 과세표준이 나오며 과세표준의 십 퍼센트인 오십만 원의 부가세를 납부하게 됩니다. 그리고 실무상 자주 발생하는 경우인데 비영업용 승용차를 구입하여 부가세를 공제받지 않았지만 폐업일 이전에 차량을 매각한다면 부가세 문제는 없을 거라, 이런 질문도 많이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도 폐업일 이전에 차량을 매각하는 경우는 재화의 공급으로 보기 때문에 공제 유무 상관없이 세금계산서 발행하여야 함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늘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폐업하시게 되면 사업상 어려움이 많고 기타 여러 문제로 인해 세금적인 부분 많이 놓치고 폐업하는 경우 많습니다. 꼭 폐업 시 발생하는 세법상 문제는 검토하시고 폐업하시기 바랍니다. 폐업 시 잔존재화로 인해 폐업 후 부가세 과세되는 경우 많으니 꼭 이 점 기억하셨다가 문제는 없는지 검토해 보시고 세법상 발생할 수 있는 세금을 꼭 체크하시고 폐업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